안녕하세요. 구독자님들, 시청자분들, 지완Gwan's pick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하고 감사드려요. 저는 지완이고요. 오늘은 저희가 여름철 저렴한 옷들, 저렴이들 어떻게 비싸게 보이게 입나 하는 영상이에요. 우리 한번 가볼까요? 지금 이제 제가 입은 의상부터 여러분께 좀 보여드릴게요. 저 평소 의상하고는 조금 다르게 발랄하게 입었나요? 제가 이 바지 같은 경우는 2만 원 안 되는 가격에 샀는데, 요런 반바지, 여름철에 어린 친구들은 진이라든지 뭐 그런 좀 저렴한 왜 보이는 스포티해 보이는 그런 반바지 예쁘지만, 저희는 또 이렇게 우아하고 기티 부티로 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cloth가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, 마치 바지 정장, 긴 바지 정장을 반으로 뚝 잘라놓은 것 같은 이런 반바지천 선택하는 게 좋은 방법이고요. 그 다음에 심심하게 블랙이 아니라 이렇게 파스텔 톤으로 가면 아주 저렴한 옷, 이거 2만 원대로 안 보이죠? 고가의 옷을 탁 입은 반바지, 그런 느낌으로 보실 수가 있는데요. 이런 바지 사는 노하우 중에 하나가 더는 뭐냐면요, 자기 사이즈보다 한 사이즈 더 크게 사기. 딱 맞는 것보다는 이게 골반에 툭 걸쳐져서 반바지가 좀 더 여유 있게 떨어지는 게 예쁘지, 너무 이렇게 올라가는, 자기 허리에 맞아서 올라가면 그거는 안 예뻐 보이기 때문에 한 사이즈 크게 사기, 파스텔 톤 사기, 이런 바지를 딱 샀으면 이제 잘 구매를 하신 거고요. H&M에서 샀어요. 딱 보니까 아, 여름철에 고급스럽게 입기, 비싸 보이게 입기 딱이다 해서 샀고, 그 다음에 tone on tone으로 톤을 쫙 맞춰주는 거죠. 지금 보시는 이 티셔츠도 뭐 2만 원대 텐시 티셔츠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신발은 래그앤본 그 블루 톤으로 그냥 tone on tone으로 다 맞췄어요. 여기에서 지금 저는 요렇게 뭐 허리에 이렇게 옷을 tuck in 했지만, 다 빼면 릴렉스 핏을 좋아하시는 분 모르지만 뭔가 좀, 아, 뭐가 안 맞다 하시죠? 하나라도 꾹 찔러 넣는다는 거. 그리고 좀 배가 나왔거나 허리에 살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조금이라도 넣으면 이렇게 배도 좀 가려지면서 다리도 좀 길어 보이죠. 그래서 짧은 바지를 입는 노하우, 여름철 아니면 또 저희가 언제 이런 거 입어보겠습니까? 그래서 이렇게 과하지 않은, 그러면서도 너무 또 저렴하게 가지 않는 이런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이 팬츠 하나 딱 입었다면은, 여기에 팁 하나 더는 린넨 자켓이죠. 405060 좀 그런 여성들은 이렇게 린넨 자켓 하나 딱 걸쳐주면 자켓을 입었을 땐 빼도 예쁘고 넣어도 예쁜데, 이 허리 라인이 이렇게 예쁘게 생긴 거는 당연히 넣어서 허리를 좀 더 예쁘게, 이 벨트를 낀 것 같이 예쁘게 보여주는 이런 방법. 또 뭐 손에 <laughs> 이렇게 주머니에 손을 넣으면 왠지 뭐 내가 좀 더 모델 같은 느낌, 긴팔을 좀 이렇게 걷어주면 더 부유해 보이는 느낌. 바지가 짧고 이럴 때는 이런 그 가벼운 주얼리, 진주 주얼리를 하나 딱 하면 캐주얼과 클래식을 왔다 갔다 하면서 반바지를 입었는데도 클래식한 느낌, 비싸 보이는 느낌이 딱 있습니다.
이럴 때 여러분들 뭐 집에 있는 라이트한 톤, 만약에 블루톤의 가방이 있으면 블루톤 들어도 예쁘고요. 화이트 톤 이렇게 big shopper bag 같은 거 하나 들면 이러고 나가면 10,000원, 20,000원짜리라고 보이지 않지요. 비싸 보이게 입는 첫 번째 방법이 되겠습니다. 오늘 제가 한 7가지 정도 가지고 왔는데, 여러분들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 옷을 막 가지고 어떻게 활용해야겠다 하는 아이디어 생기실 것 같아요. 두 번째 아이템 좀 한번 바꿔 입어 볼게요. 이 셔츠 어떠세요? 얼마짜리로 보이세요? H&M 셔츠고요. 10,000원대, 14,000원 정도에 구입한 셔츠인데 굉장히 저렴한 거를 비싸 보이게 입는, 비싸 보이게 하는 그런 룩이죠. 색깔부터가 고급스럽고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셔링이 잡혀 있는데 이런 디테일이 또 이 옷을 더 고급스럽게 해주고 있습니다. 특히 감이 그 라이크라 폴리에스터 면이 막 섞였는데 이런 거는 정장 셔츠처럼 이렇게 툭 떨어지는 느낌이 있어서 블랙 바지랑 딱 입으니까 10,000원짜리 같이 안 보이죠. 한 10만 원짜리 같이 보이죠. 뒤에 목도 이렇게 예쁘게 돼 있고요. 주름이 탁탁탁탁 접혀 있어서 제가 이 셔츠를 딱 발견하는 순간, 아, 요런 거는 잘 입으면 굉장히 고급스럽게 입을 수 있겠다. 특히 신발하고 뭐 백만 하나 딱 매치시키면은 뭐 10배, 20배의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셔츠라고 생각해서 드레스 셔츠로 구매를 했어요. 저희 뭐 저녁 모임이라든지 하다못해 동창회, 결혼식 가도 손색 없는 그런 룩이죠. 10,000원짜리의 <laughs> 셔츠가 이렇게 룩을 나타난다면 우리가 저렴이로 비싸 보이게 안 입을 이유가 없겠죠. 이런 드레스 셔츠에 진주 목걸이 안성맞춤이죠. 저녁에 어디를 가도 기죽지 않은 이런 롱 비드의 진주 목걸이와 함께 신발은 당연히 이렇게 굽 높은 스트랩 샌들을 신어주면 완전 분위기 있고 정말 고급스럽다는 느낌 나죠. 분더샵에서 샀던 로베르 끌레제리는 좀 비싼 브랜드죠. 뭐 세일을 해도 한 40만 원대 미만이에요. 비싼데 지금 옆에 보이시는 이 그림의 이 샌들은 제가 너무 여름 동안 잘 신었던 샌들입니다. 여러분들 버젯이 그렇게 안 되시면은 요 블루 샌들로 가시면은 비슷한 룩을 내면서 더 예쁘게 고급스럽게 가성비 좋게 여러분들이 또 신으실 수가 있습니다. 요 백은 제가 좋아하는 팔라백인데요. 팔라백에 스카프 하나만 맸을 뿐인데 멋지죠. 굉장히 엣지 있게 오늘 저는 이 룩이 왜 이렇게 마음에 들죠? 아마 제 연배에 좀 맞아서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다음번은 랩이라는 브랜드가 있어요. 여러분 아시는 분 있을지 모르겠는데 정말 가성비 좋은, 가면 숨은 보물이 있어요. 정말 저렴한데 한 6만 원짜리 드레스를 30만 원 이상 되어 보이게 입는 그런 원피스 좀 보여드릴게요.
원피스 너무 예쁘죠? 오트밀 컬러의 고급스러운 질감과 툭 떨어지는 시원한 느낌, 여성 여성하는 그런 드레스인데요. 이 벨트가 포인트고요. 벨트가 굉장히 고급스럽죠. 하나 들어가 있는 게 포인트로 이 드레스는 제가 딱 보는 순간 키 작은 여성도 참 예쁘겠다. 하이 웨이스트이기 때문에 다리도 길어 보이고 사람 자체가 슬림하고 길어 보이는 그런 룩인데 6만 원대에 샀어요. 괜찮죠? 약간의 그 린넨의 느낌이 나면서 고급스러운 그런 소재와 색감, 그 디자인의 형태여서 이거는 뭐 호불호가 없이 모두 다 좋아하는 그런 디자인의 원피스일 것 같아요. 이 카라 부분은 셔츠 카라 같아요. 그래서 좀 더 세련되고 스포티해 보이는 느낌이 있으면서도 전체적인 느낌이 여성적이어서 이 밸런스가 꽤 잘 맞고요. 이렇게 목이 브이넥으로 이렇게 내려오면서 한번 이렇게 여민 게 이쪽으로 여며져 있죠. 그리고 포켓이 있고 더욱더 이 디테일이 드레스를 고급스럽게 비싸 보이게 해주고 있습니다. 이런 거 하나 사놓으면은 정말 어디 좋은 데 갈 때 뭐 조금 잘 입고 싶다 할 때 입을 수 있는 저렴하지만 비싸게 보이는 그런 룩이죠. 6만 얼마에 샀는데 이런 드레스 백화점 딱 가면 2, 30만 원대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드레스고요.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느낌과 함께 실루엣이 굉장히 괜찮죠. 그 LA 프로젝트라 그래서 LAP 랩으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는데 물론 신세계 백화점에 있어요. 그런데 6만 원대 가성비 짱인데요. 이렇게 블랙 스트랩 샌들과 또 이렇게 Palla bag 예쁘게 이렇게 손수건 하나 딱 묶고 들었을 때 이 느낌, 우아하면서도 괜찮은 정말 저렴이를 비싸 보이게 입는 끝판왕 <laughs> 아웃핏인 것 같아요. 오늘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 주제가 전 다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. 이렇게 저렴한 거 입었는데 다 예쁜 거, 우리가 또 뭐 가성비 <laughs> 무시할 수 없는 거잖아요. 마음에 드는 룩입니다. 제가 네 번째 룩 한번 입어볼게요. 색깔 너무 예쁘죠? 쨍한 노란색. 요거 2만 원대 티셔츠인데, 여름은 이렇게 칼라, 쨍한 칼라를 입었을 때 예쁜 거, 고급스러워 보이는 거 말씀드리고요. 이 티셔츠 같은 경우도 그냥 면티가 아니라 한 번 더 면티 이렇게 코팅을 해준 느낌이어서 더 반짝반짝거려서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 같아요. 지금 신은 샌들도 가성비 좋은, 만족해요. 그리고 편하고 뒤가 밴드여서 훅훅 신고 나가기도 편해서 좋아하는데요. 화이트 치마 하나로 딱 색깔을 잡아주면서 옐로우로 다 한번 mix and match를 시켜봤어요. 제가 소개해드렸던 Palla bag, 이 백 같은 경우도 이 노란색이 주는 그런 산뜻함, 젊어 보이는 느낌, 또 약간 다 남과 차별화되는 느낌이어서 이 룩도 멋지네요. 진주 목걸이 하나 딱 또 이렇게 착용함으로써 사람의 분위기가 이렇게 클래식으로 가면서 고급스럽게 저렴이를 비싸 보이게 입는 네 번째 노하우이고요. 여러분들 다 어렵다면은 다음 제가 all white로 여름엔 입으면 그냥 비싸 보이죠. All white로 한 번만 입어볼게요. 멀리서 봐도 부자 언니 하는 그런 느낌 나는 그 린넨이 소재가 들어가 있는 셔츠, 또 카라가 있기 때문에 좀 더 포멀해 보이는 그런 린넨 화이트 셔츠와 린넨 wide leg 팬츠, 또 제가 좋아하는 블루 스트랩 샌들, 요 또 에코백 바자에서 샀어요. 페이크, 진짜 루비똥은 없어서 못 들고 이렇게 그림으로 <laughs> 그려서 다니는 이런 페이크 백, 이런 느낌까지 all white 의상은 백이던 구두던 액세서리던 어느 거든 다 어울리는 고급스러운 룩으로 여름철에 비싸 보이게 입고 싶을 때는 all white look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린넨 와이드 팬츠는 저렴한 것부터 조금 고가까지 어느 브랜드든지 많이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마시모 두티 거 입었어요. 물론 10만 원대 미만에 린넨은 비싼 건 굉장히 비싼 거 아시죠? 가성비 좋은 wide leg 팬츠와 이렇게 입고 나가면 저렴이를 비싼 룩으로, 완전 비싸 보이는 룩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. 다음번은 깔맞춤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 all 핑크로 한번 입어봤는데 어떤가요? 여름엔 이렇게 깔맞춤 최고죠. 고급스러워 보이고, 특히 요 스커트는 이 공단 스커트 제 자라에서 한 39,000원에 샀어요. 매년 자라에서 이렇게 공단 치마가 나오는데 다 예뻐요. 저는 그냥 이 핑크가 있어서 더 다른 색깔은 사지 않았는데 여러분들 사시려면은 좀 이렇게 이런 핑크보다는 약간 베이지 톤 이런 쪽으로 가시면 더 잘 입으실 수 있을 거예요. 얘는 조금 눈에 띄긴 한데 예쁘죠. 정말 저렴이를 <laughs> 비싸 보이게 입기 괜찮은 것 같아요. 셔츠도 한 2만 원, 3만 원대고 나이키 슈즈에다가 요렇게 또 Palla bag 핑크핑크로 들면 예쁜 것 같아요. 오늘 아웃핏이 지금 이거 6번째 아웃핏인데 다 마음에 드네요. 제가 영상을 만들면서 저렇게 저렇게 자꾸 자주 입고 나가야지 하는 이런 룩이고, 이 룩은 특별해 보이고 고급스럽고 비싸 보이는 룩이어서 저녁에 이렇게 입고 나가도 예쁠 것 같아요. 나이키 슈즈 붉은 톤, 이 보라에 포인트가 있어서 이 핑크와 맞춰봤어요. 이 치마 예쁘죠? 제가 보니까 자라에서 올해도 좀 예쁘게 이렇게 공단 치마 나온 것 같은데 얘는 언밸런스여서 좀 더 엣지 있어 보이는 마치 아주 고급스러운 그런 드레스, 베라왕 드레스를 입은 것 같은 그런 치마였습니다. 마음에 드네요. 자꾸 <laughs> 영상을 보면서 제가 이렇게 돌리게 되는데, 요런 치마 사실 때는 여러분들 너무 꽉 맞는 거 사시면은 앞볼록 뒷볼록 아시죠? 배도 힙도 너무 나와 보이기 때문에 본인 사이즈보다 조금 할랑할랑한 거 반 사이즈 정도 올라가는 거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마지막 룩, 저의 활용 점점 2만원짜리 원피스 보여드릴게요. 비싸 보이게 입기 마지막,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렸던 2만원짜리 고터 원피스예요. 이 원피스 입고 너무 많이 칭찬받았고 또 정말 비싸 보인다 했는데요. 바로 이런 게 포인트죠. 우리 지완Gwan's pick 구독하시거나 시청해 주시는 분들, 저희가 아무리 좀 저렴한 걸 사도 일단 비싸 보이게 소화를 해야 되는 거죠. 블랙 스트랩 샌들과 Palla bag, 이렇게 예쁜 Palla bag으로 함께 매치를 시키면서 블랙의 통일감을 줬고요. 이 밑단에 있는 이 프린트가 압권이죠. 고급스럽게 보이게 해주고 또 이렇게 블랙 스트라이프에 한 줄 쫙 들어가면서 이 원피스를 고급스럽게 보여줬는데요. 제가 요새 좀 거기를 못 가봐서 뭐가 나와 있는지는 모르지만 이 원피스는 뭐 여름 내내 너무 편하고 휘뚜루마뚜루 구겨짐도 없고 또 뭐 조금 뭐가 묻었다 해도 그냥 가서 쓱 빨면 되고 해서 너무나 잘 입은 2만원의 원피스입니다. 고급스럽고 예쁘죠. 여름은 자칫 잘못하면 옷들이 다 좀 저렴하고 얇아지고 또 원단이 조금 안 좋다면 금방 이렇게 허물어지기 때문에 저렴한 옷 비싸 보이게 입는 그런 영상 좀 만들어 봤습니다. 오늘 여러분 제 영상 보고 좀 도움 되시고 또 좋았다면은 좋아요와 구독도 제가 좀 꼭 부탁드리고요. 넥스트는 더 좀 여름에 여러분들이 활용하기 좋은 그런 아이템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드리고요. 비도 많이 오는데 <laughs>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지완Gwan's pick의 지완이었습니다.